대한민국 방송계는 그 어느 때보다 조용한 격변을 마주했다. 모두가 화려한 포맷과 스타 출연진에 열을 올리는 사이 한 구석에서 조용히 그러나 묵직하게 세상의 이목을 끌어모은 존재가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정체불명의 토크쇼 천록담이었다. 단순한 예능도 뻔한 시사도 아니었다. 이 프로그램은 시사와 인문학 그리고 날것 그대로의 현실을 녹여낸 하이브리드 콘텐츠로 기존 방송 문법을 가뿐히 뛰어넘었다. 처음 등장했을 때만 해도 사람들은 낯선 제목에 고개를 갸웃했지만 방송이 시작되자 분위기는 급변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폭발적인 반응이 입소문을 타고 퍼져나갔고 뭔가 다르다는 직감은 이내 확신으로 바뀌었다. MZ세대를 중심으로 퍼져나간 관심은 곧 광범위한 시청층으로 확장되며 진짜 이야기를 갈망하는 세대의 갈증을 정확히 꿰뚫었다. 그 인기는 숫자로도 증명되었다. 단 8주 만에 유튜브 클립 누적 조회수는 1억 뷰를 돌파했고 포털 실시간 검색어에 이름을 올리는 것은 물론 국내를 넘어 해외 리액션 영상까지 등장하며 단순한 프로그램을 넘어선 하나의 문화현상으로 자리매김했다. 그러나 겉으로는 조용히 성공한 것처럼 보였던 천록담의 뒤편에서는 그 인기를 놓치지 않으려는 거대한 세력 간의 은밀한 경쟁이 서서히 불붙고 있었다. 방송계는 지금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이 신생 토크쇼를 둘러싼 숨막히는 수면 아래의 전쟁에 돌입하고 있었다. 천록담 이 대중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내자 방송계는 즉시 민감하게 반응했다. 기존의 판을 뒤흔들 수 있는 새로운 콘텐츠가 나타났다는 사실에 주요 종합편성 채널과 케이블 방송사들은 일제히 물밑에서 전략을 조율하기 시작했고 그 중심에는 MBN과 TV조선 두 거대 세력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었다. 이미 업계에서는 이 경쟁을 단순한 편성 싸움이 아닌 콘텐츠 패권을 둘러싼 정치적 영토 확장전으로 불러도 무방하다는 말이 돌고 있다. MBN은 누구보다 먼저 천록담의 잠재력에 주목했고 실제로 초기 파일럿 단계에서부터 기술 지원과 편성 실험을 병행하며 프로그램 성장의 기틀을 마련했다고 주장한다. 그들은 단순한 배급을 넘어선 본질적 기획 파트너로 자신들을 정의하고 있으며 지금의 성공은 MBN 이 뿌린 씨앗이 맺은 열매라는 입장을 강하게 견지하고 있다. 익명을 요구한 MBN 내부 관계자는 다음과 같이 밝혔다. 천록담은 그냥 생겨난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방향성부터 톤, 메시지 하나까지 MBN의 비전이 깃들어 있죠. 지금 이 콘텐츠가 주목받는 이유? 그건 우리가 이미 몇 발짝 앞서 있었다는 뜻입니다. 현재 MBN은 천록담을 자사 고정 편성으로 안착시키기 위한 독점 계약 협상의 한창이며 이는 단순히 프로그램 확보 그 이상, 즉 미래 방송 생태계를 선도하겠다는 MBN의 야심을 의미한다. 하지만 TV조선은 완전히 다른 카드를 꺼내들었다. 이들은 천록담의 창의성과 독립성을 최우선으로 존중하겠다는 입장을 내세우며 관리 없는 협업이라는 파격적인 파트너십 모델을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는 단순한 방송 계약이 아닌 제작진의 철학과 정체성을 최대한 지켜내는 방식으로 승부수를 띄운 셈이다.
TV조선의 한 고위 관계자는 다음과 같은 입장을 전했다. 우리는 그들의 이야기에 간섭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가진 날카로운 시선, 솔직한 메시지, 그 모든 것이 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는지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런 콘텐츠에 가장 필요한 건 간섭이 아니라 지지입니다. 이러한 태도는 방송계 내에서 신선한 충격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으며 일부 관계자들은 TV조선이 MBN보다 한층 더 미래형 콘텐츠 생태계를 이해하고 있다는 평가를 내놓고 있다. 천록담을 둘러싼 이 두 방송사의 대립은 단순히 어느 쪽이 먼저 손을 내밀었는가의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콘텐츠를 보는 시각의 차이, 제작진과의 관계 설정 방식, 그리고 나아가 방송의 본질에 대한 철학적 대립이 맞물린 복합적이고 깊이 있는 경쟁이다. 지금 천록담을 둘러싼 풍경은 단순한 편성권 경쟁을 훨씬 넘어선다. MBN과 TV조선이라는 양대 방송사의 구애 속에서 제작진은 그 어느 때보다 무거운 선택의 기로에 서 있다. 시청률이라는 숫자보다 더 큰 것, 바로 의미 있는 대화와 사회적 파급력을 만들어내는 것이 이들의 궁극적인 목표이기에 그 결정은 단순한 협력 여부를 넘어 콘텐츠의 철학을 지킬 수 있느냐의 문제로 이어진다. 천록담 측은 우리는 단순히 출연자를 불러세워 말을 시키는 방송이 아니다. 우리는 새로운 별표 별표 담론의 장, 장, 별표 별표를 만들고자 한다. 는 분명한 신념을 드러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상업적 안정성과 창의적 자율성 사이의 미묘한 줄다리기가 시작된다. 업계 내부에서는 세 가지 시나리오가 조심스럽게 거론되고 있다. 첫 번째는 MBN과의 독점 계약 체결을 통한 대형 스튜디오 런칭이다. 이를 통해 제작 인프라의 비약적 확장과 방송시간 확보라는 안정성을 얻을 수 있지만 그만큼 방송사의 개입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두 번째는 TV조선과 손잡고 시청자 참여형 공동제작 모델로 진화하는 방향이다. 이는 오히려 콘텐츠의 깊이와 다양성을 넓힐 수 있는 기회지만 협업이 장기적으로 얼마나 지속 가능할지는 미지수다. 그리고 마지막은 모든 제한을 뿌리치고 독립 플랫폼으로 전환하는 과감한 선택이다. 가장 이상적인 자율성을 보장할 수 있지만 자본과 유통 측면에서 커다란 도전을 감수해야 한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단 하나다. 천록담의 선택은 단지 한 프로그램의 향방을 결정짓는 데 그치지 않는다. 그것은 곧 대한민국 방송 콘텐츠의 미래 가치와 방향성을 가늠하게 될 시금석이 된다. 어느 손을 잡든 혹은 아무 손도 잡지 않든 이 결정은 향후 방송계 전반에 지각 변동을 일으킬 파급력을 지니고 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그 전환점의 가장자리에 서 있다. 천록담의 성공은 단순히 형식의 참신함이나 출연진의 화제성 때문이 아니다. 그것은 오히려 우리가 너무 오래 외면해온 이야기들에 조심스럽게 마이크를 건네고 이제껏 누구도 제대로 비추지 않았던 현실의 단면들을 따뜻하면서도 정직한 시선으로 담아낸 데 있다.
화면 속 대화는 격식을 벗고 본질을 향하며 무겁지만 지루하지 않고 날카롭지만 상처 주지 않는다. 그 절묘한 균형이 시청자들로 하여금 스스로의 이야기를 돌아보게 만든다. 정치인과 연예인은 물론 사회운동가, 이주민, 비정규직 노동자, 그리고 이름 없는 평범한 시민까지 각기 다른 배경을 가진 인물들이 자신의 내면을 조심스럽게 꺼내 놓는 순간 우리는 그 안에서 낯설지 않은 우리 자신의 조각을 발견한다. 눈물 짓고 분노하며 때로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는 이유는 바로 그 진심 때문이다. 말해지지 않았던 것들이 비로소 말해지고 들리지 않던 목소리가 하나의 메시지로 울려 퍼질 때 시청자는 단순한 관람자가 아닌 이야기의 일부가 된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천록담은 콘텐츠를 넘어선다. 이 프로그램은 정보를 주는 것이 아니라 사유하게 만들고 생각을 나누게 하며 때로는 행동하게 만든다. 누군가에겐 치유가 되고 누군가에겐 깨달음이 되며 또 다른 누군가에겐 질문의 시작이 된다. 어쩌면 지금 방송계가 이 프로그램을 갖고 싶어 안달이 난 이유는 시청률이나 브랜드 가치 때문이 아니라 천록담이야말로 잊혀진 방송의 본질, 즉 진심과 공감이라는 오래된 가치를 다시 꺼내 보여주고 있기 때문인지도 모른다. 결국 대중이 열광하는 것은 프로그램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용기 있는 진실이다. 그리고 우리는 그 진실 앞에서 오래전 잃어버린 이야기의 힘을 다시 느끼게 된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종힌바이스, 중요 참고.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저희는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저희에게 연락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